반갑습니다 여러분, 내가이티비 이반장입니다. 드디어 인트로 보셨듯이 대륙에서 물건이 도착했습니다. 저도 도움을 받기 위해 국내 자료를 아무리 찾아봐도 이 풍력발전기에 대한 정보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이 제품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주문을 한 지 팔 일 만에 저에게 도착을 했습니다. 가격은 왼쪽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십구만 오천이십일 원을 결제했습니다. 무료 배송을 했는데도 팔 일 만에 아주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국내 유튜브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이 풍력발전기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박스가 개봉이 됐습니다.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건 매뉴얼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박스 위쪽에 뭐가 하나 같이 왔는데요. 자, 이게 어떤 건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아, 이건 제 주소가 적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 이건 뭐 주문과 관련된 그런 용지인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매뉴얼 하나, 그리고 블레이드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저는 다섯 개의 날개를 가진 풍력 발전기를 주문을 했습니다. 제품을 주문할 때 세 개의 날개를 가진 제품과 다섯 개의 날개를 가진 제품의 가격이 똑같았습니다. 다섯 개 이상의 날개를 가진 풍력 발전기도 있었는데 가격이 더 비싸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조그맣게 박스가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 박스 뭔지 한번 볼까요? 어, 윈드 컨트롤러라고 적혀 있습니다. 제가 사전에 공부를 했을 때 이 컨트롤러가 풍력발전기가 돌면서 생기는 에너지를 이 컨트롤러가 전기로 바꿔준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자세히는 모릅니다. 저와 같이 공부하면서 차근차근 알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컨트롤러. 그리고 자, 그 다음 안에 들어있는, 와, 이거 무겁습니다 여러분. 와, 생각보다 많이 무거워요. 자, 이 본체가 들어있고요. 자, 본체 한번 열어볼까요? 와, 한 손으로 들기에 좀 버거울 정도입니다. 이렇게 생긴 본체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어이구, 이 너트가 하나가 빠졌네요. 어, 이 중요한 너트 같은데요.
본체가 하나가 들어있고요. 자, 그 다음 들어있는 건 본체 앞에 씌우는 가이드 같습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 제가 보기엔 본체 밑부분과 연결을 해주는 부속 같은데요. 플랜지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부품이 하나 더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안에를 보시면 자, 이렇게 볼트와 너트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 안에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또 내용물을 볼까요? 자, 더 이상의 내용물은 여러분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본체를 보시면 여러분 아까 전에 요런 게 있었죠. 이 부품이 이 풍력발전기가 세워질 구조물에 이 부품을 장착을 하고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너트를 이용해 잡아주는 그런 부품인 것 같습니다. 눈으로 봤을 땐. 그럼 바람 방향에 따라 이렇게 풍력발전기가 돌아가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매뉴얼을 한번 우선 읽어보겠습니다. 자, 매뉴얼을 봤는데요, 여러분 다 영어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선 그림을 토대로 <laughs> 그림을 토대로 조립을 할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 아주 쉽게 자, 어떻게 연결을 하는지가 대충 나와 있는 그림이 있고요. 그리고 조립에 관한 그림이 여기 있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 조립에 관한 그림이 있기 때문에 저는 우선 이 그림을 보고 조립을 해주겠습니다. 자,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저랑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여러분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블레이드의 재질은 플라스틱으로 보여집니다. 어, 아주 손으로 만져봤을 때는 뭐 그렇게 튼튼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가격이 가격인지라 아주 튼튼한 제품을 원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자, 볼트와 너트가 이렇게 있는데 이 큰 볼트와 너트는 이 밑에 본체와 세워진 기둥을 연결해주는 이 부속에 연결되는 볼트와 너트 같죠? 한번 체결을 해볼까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식으로 체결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 네 개의 볼트와 너트는 따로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를 우선 어떤 식으로 조립하는지부터 체결을 해줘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아, 여러분, 자, 지금 조립을 하다 보니까 이 뒷부분에 너트를 넣기가 상당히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속을 빼고 블레이드들을 연결을 해 놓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당겨 봤더니 자, 이렇게 빠집니다. 자, 지금부터 이 부속에다가 블레이드들만 따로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본체는 따로 우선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아주 간단해지겠죠. 자, 여러분, 블레이드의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생긴 것과 이렇게 반대편을 보시면 홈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부품에다가 지금 블레이드를 꽂아 보시면 여러분, 이 상태로 넣었을 때는 뭔가 딱 들어맞는 느낌이 안 납니다. 근데 이렇게 돌려서 넣어보시면 블레이드가 유격 없이 잘 들어가는 게 보입니다. 저는 이 상태로 조립을 해줘 보겠습니다. 설명서에도 이 매끄러운 부분이 위로 올라오게 보이긴 하는데 과연 설명서가 이 부분까지 고려해서 그렇게 모양을 만들어 놓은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양쪽을 다 이렇게 부속에 대본 결과 이렇게 놓는 게 유격 없이 잘 붙어 있습니다. 저는 이 상태로 볼트 너트를 체결해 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블레이드에서 이 볼트가 들어갔을 때 볼트를 세게 조이려면 이 공간이 너무 좁기 때문에 몽키 스패너나 다른 공구를 이용해서 잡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육각 볼트의 사이즈에 맞는 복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근처 철물점을 가서 이 팔 밀리미터짜리 복스알을 사왔습니다. 자, 이 팔 밀리미터짜리랑 딱 맞는 사이즈입니다. 자, 다시 한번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팩 드라이버용을 사왔기 때문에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요. 자, 지금부터 하나씩 연결을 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립이 완료됐습니다. 한 번씩 더 강하게 조여주겠습니다. 자, 조립이 우선 완료가 됐습니다. 이 날개의 지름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날개 중앙에서부터 날개까지가 오백칠십, 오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돌면 이거의 두 배가 되겠죠. 일 미터 십사 센티미터 정도가 나올 겁니다. 지름은 일 미터하고 십사 센티미터. 자, 그럼 지금부터 해야 될 일은 본체에다가 이 날개를 연결을 하면 마땅히 어디다 적재하기가 참 불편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밑작업을 시작해 줄 겁니다. 꽤 무게가 나가는 이 풍력 발전기를 세우기 위한 밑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 보이시는 이 공간의 물건들을 치워서 이 흙바닥에 기둥을 지탱해 줄 수 있는 시멘트 공간을 만들 생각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작업을 하는 중에 돌이 나왔습니다. 제주도는 땅속에 돌이 아주 많기 때문에 걱정을 했지만 여지없이 돌이 나왔습니다. 설명서상에 본체의 무게가 칠 킬로그램라고 나오거든요. 생각보다 본체가 무겁기 때문에 땅을 좀 깊이 파서 시멘트를 좀 깊게 채울 생각이었는데 이십 센티미터 깊이쯤에 큰 돌이 하나가 나왔습니다. 한번 빼내보고요. 안 빠지면 자리를 좀 바꾸든 해서 다시 땅을 파야 될 것 같습니다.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옆으로 해서 파줘야 될 것 같아요. 돌의 크기를 짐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이 없는 옆부분을 다시 좀 더 깊게 한번 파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돌! 자, 여러분, 우선 옆을 팠는데도 돌이 또 나왔기 때문에 지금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 그 돌과 돌 사이에 중간을 좀 깊게 팠습니다. 그래서 시멘트를 개서 넣었을 때 두 개의 돌 사이로 시멘트가 들어가 돌과 시멘트가 붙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 개의 돌 사이는 좀 깊이 파줬습니다. 그 파진 구덩이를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깊이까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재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구덩이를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중간에 깊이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낮아 보이는 깊이, 어, 지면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자, 폭은 가장 넓은 폭이 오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 가장 좁은 폭이 대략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구덩이 안에다가 시멘트를 가득 넣어서 풍력 발전기에 기둥을 세우는 베이스판으로 만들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사용하려고 하는 풍력발전기의 기둥은 삼 미터짜리 쇠기둥을 쓸 겁니다. 건축 현장에서 아시바라고 하는 외부 구조물을 만들 때 쓰는 그 철물인데요. 그 철물도 상당히 무겁고 풍력발전기의 무게도 나가기 때문에 바닥에 뭔가 깊이 박아서 보강해 줄 만한 걸 찾다가 이 휘어진 각파이프를 주워왔습니다. 근데 지금 이 길이가 좀 길어서 잘라야 되는데 지금 이곳엔 전기가 없지 않습니까? 그럴 때 쓰려고 가져다 놓은 인버터와 자동차 배터리가 있죠. 저번 영상에서 마지막 부분에 그라인더를 돌렸을 때 그라인더가 돌아가긴 했거든요. 물론 부하가 걸려있지 않은 상태였지만 오늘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아주 기대가 됩니다. 자, 한번 연결을 해줘 보겠습니다. 인버터 전원을 넣고요. 그라인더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아갑니다. 자, 인버터가 바로 멈췄습니다. 하지만 한 삼 센티미터가량 잘렸거든요. 저는 각파이프만 자르면 되기 때문에 인버터가 멈췄을 때 다시 켜주면서 이 각파이프만 자르는데 집중을 하겠습니다.
자, 자르는데 성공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각파이프를 바닥에다가 깊게 한번 박아줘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각관을 다 박고 나서 <coughs> 각관이 더 땅과 각관 주변을 시멘트가 더 많이 덮을 수 있도록 땅을 조금 더 뒤쪽으로 파줬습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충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지금 한 육십 센티미터 가까이 땅 안으로 이 각관이 박힌 것 같습니다. 이 뒷부분을, 각관 뒷부분을 조금 더 시멘트가 채워줄 수 있도록 뒷부분을 좀 덮한 상태입니다. 자, 지금부터 시멘트를 이제 개서 이 구덩이 안에다가 넣어 줄 건데요. 이곳엔 물이 없기 때문에 물을 기르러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잠시만. 자, 여러분, 말이 물을 먹는 곳에서 물을 좀 떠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 멀리 지금 말들이 저를 지켜보고 있는데요. 빨리 이곳에서 물을 떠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한테 미안하지만 말이 먹는 물도 조금 가져왔고요. 이 몰탈 시멘트도 준비가 됐으니까 열심히 시멘트를 개서 저 구덩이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맨 밑에까지 덩어리가 지지 않게 잘 비벼주셔야 됩니다. 공구가 있으면 좋겠지만 공구가 없으면 뭐 비빌 수 있는 거 아무거나 이용해서 이렇게 비벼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단 잘 믹서가 되게, 너무 질면 또 비비기 힘드니까요. 그 정도만 유의해 주셔가지고 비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반죽이 다 된 것 같습니다. 물을 한 반통 정도 떠왔는데요. 물이 한 조금 남았고요. 그리고 몰탈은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가 들어갔습니다. 아주 제가 원하는 농도로 잘 믹스가 됐습니다. 자, 이제 저 구덩이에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비벼졌죠 여러분? 이 정도면 마지막 남은 몰탈들이 조금 덜 들어가긴 했지만 이 정도면 아주 잘 비벼졌습니다.
자, 이제 좀 다져줄게요. 깊이 잘 들어가라고. 자, 몰탈 하나 갖다는 지금 택도 없는 상황입니다. 말한테 미안하지만 물을 조금 더 받아와서 제가 봤을 때는 한 두 포 정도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물을 한 통 더 가져오겠습니다. 자, 물을 또 떠왔습니다. 다시 한번 시멘트를 믹스해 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전보다 조금 묽게 비벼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 그대로 다시 저 구덩이 안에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포는 많을 것 같고 반포 정도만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나머지 한번 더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몰탈 시멘트 믹싱이 끝났습니다. 뭐 비비다 보니까 세포를 다 비비게 됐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덜 채워진 저 구덩이 안에 공간을 메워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상했던 거랑 달리 세포를 지금 믹싱해서 넣으니까 아주 적당하게 잘 찬 모습이 보여집니다. 자, 그 모습을 여러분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그 전에 여러분 살짝 고루고루 시멘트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구덩이 속을 다져주겠습니다. 자, 이제 가까이서 한번 보시죠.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아까 깊게 파져 있던 구덩이가 지금 몰탈 시멘트 이십 킬로그램짜리 세포로 이렇게 잘 채워진 모습입니다. 깊이가 깊은 곳에다가 각관을 육십 센티미터 이상 찔러 넣었기 때문에 이 각관이 아마도 말뚝 역할을 잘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이 시멘트가 양생이 되면, 굳으면 말이죠, 여기에다가 베이스판을 깔아서 풍력발전기의 기둥을 세우는 작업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